다 함께 찬송가 백팔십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받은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무덤 속에 잠자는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으리. 주가 택한 모든 성도 구름 타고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오늘은 민족과 지역을 위해 함께 기도합니다. 첫째는 동북아를 넘어 온 세계로 웅비하는 민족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백성들이 되도록 위해서 기도합니다. 둘째는 지역에 믿는 자녀들이 바르게 자라서 지역을 빛내는 지도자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합니다. 환우들을 위해 계속 기도합니다. 김은희 집사님, 최선호 집사님, 김미숙 성도님, 김미중 집사님, 정희 권사님, 강영구 권사님, 최문원 집사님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을 간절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이 저희들에게 주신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게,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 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아멘. 외국에서 열린 통일교회 합동 결혼식 영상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 영상을 보며 저는 아연실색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 모임에 참여한 사람들이 소총을 메고 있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머리에 총알 모양으로 만든 왕관을 쓰고 있었습니다. 해마다 총기 사고로 수많은 이들이 죽어나가고 있는 이때에 그 사람들, 그들은 대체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싶었을 것인가? 그들은 무기가 진리보다 강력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을까? 그 낯선 광경은 그들의 주인이 바로 공중 권세에 잡은 자들임을 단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칼을 든 자는 칼로 망한다. 폭력과 손쉽게 결탁한 신앙이 참일 수는 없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초대교회 상황이 오롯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주님의 재림을 기다렸습니다. 여기에 서 있는 사람들 가운데에는 죽음을 맛보지 않고 살아서 인자가 자기 왕권을 차지하러 오는 것을 볼 자도 있느니라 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신자는 곤고한 시절을 견뎠습니다. 그러나 오신다 했던 주님은 오지 않고 믿음 가운데 살던 이들이 하나둘 세상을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재림에 대한 기대로 헌신했던 사람들조차 지치기 시작했습니다. 바울은 그들의 흔들리는 마음을 다잡아 줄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편지를 보내고 주님 안에서 세상을 떠난 이들이 영광을 누릴 날이 온다라고 그들에게 확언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것이 바로 오늘의 본문입니다. 사람은 주님이 오시는 그때가 언제인지 알고 싶어 합니다. 삶이 고단할 뿐만 아니라 불확실한 것만큼 견디기 힘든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조바심을 비집고 들어오는 것이 바로 이단입니다. 그들은 종말이 임박했다고 말하며 사람들에게 헌신을 요구합니다. 그들은 특별한 계시를 받았다라며 사람을 미혹하기도 합니다. 그들은 모호하지 않은 단정적인 말로 사람들을 후립니다. 많은 이들이 자기들의 비판적인 사고를 포기한 채 하루하루를 자신이 네, 자신들이 가진 자유라는 이름으로 방종하며 살아갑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모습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주인이 되어서 자신이 살고 싶은 만큼 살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사람들, 초조하게 주님이 오시는 날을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그때와 시기를 두고 여러분들에게 더 쓸 필요가 없습니다. 주님의 날이 밤에 도둑처럼 온다는 것은 여러분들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바울의 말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주님은 반드시 오신다. 그러나 그 날을 특정하는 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그날은 누구도 예상하지 않는 날에 온다라는 것입니다. 주님, 주님께서 이스라엘의 나라를 되찾아 주실 때가 바로 지금입니까? 라고 제자들이 예수님이 승천할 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때 사도행전 일 장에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때나 시기는 아버지의 권한으로 행할 것이니 너희가 알 바가 아니다. 그렇습니다. 그날을 알아내기 위해서 헛수고를 하지 말라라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삶은 어쩌면 이렇게 불확실성과 모호함을 견디는 것일지 모르겠습니다. 불확실함의 앞, 불확실 앞에서 섰을 때 사람들이 취하는 삶의 방식은 제각기 다릅니다. 어떤 이들은 언젠간 주님이 오시겠지, 그러나 지금은 아니다라며 자신이 사, 살고 싶은 모습의 모양대로 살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도 언젠가 죽을 것이야. 그러나 지금은 아니다라는 그 안일함에 사로잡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런 안일함 가운데 거하는 사람들이 멸망할 것이다 라고 경고합니다. 사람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라고 말할 때 아기를 밴 여인에게 해산의 진통이 오는 것 같이 갑자기 멸망에 이를 것이다. 멸망이 그들에게 닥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현대인들의 삶이 비록 오늘에 무엇을 했는지, 한 주간 무엇을 했는지 기억조차 나지 않을 정도로 분주한 삶을 살고 있지만 신앙인이란 바로 내가 누구인지, 하나님이 내게 기대하는 삶이 무엇인지 우리가 생각해보며 맞추어 살아야 합니다. 바로 그것이 빛 가운데로 살아가는 삶입니다. 우리는 하늘의 소망을 가지고 사는 사람입니다. 하늘나라의 시민의 사람입니다. 하지만 솔직히 고백하자면 우리 안에 도무지 선한 것이 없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너무 비판적인 것이 아닙니까? 라고 물을 수 있지만 자신을 정직하게 뒤돌아본 사람들이 이라면 누구나 동의할 수밖에 없는 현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총의 빛 없이는 깨끗이 살 수가 없습니다. 욕망이라는 중력에 이끌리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세상의 방향으로 잡아당기는 인력이 참으로 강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교회의 올해 표어가 무엇인지 혹시 알고 계십니까? 네, 맞습니다. 새싹이 돋는 교회입니다. 저는 표어를 볼 때마다 생각, 떠오르는 생각이 있습니다. 엄청난 중력 가운데 저 작은 새싹이 수만 톤의 힘을 내리찍는 그 대지의 힘을 밀어 올리면서 다시 새싹이 돋는 그 모습의 광경을 떠올리기 시작합니다. 정말이지 그 생명력에 놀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 여린 새싹이 흙을 밀어 올릴 수 있는 그 힘은 바로 따뜻한 햇볕과 밝은 햇빛 때문입니다. 이처럼 위로부터 오는 힘은 덧입지 않고 새로운 존재가 될 수가 없습니다. 새싹 힘으로만 그 땅에 새싹을 피울 수는 없습니다. 바울 사도는 아주 단언하듯 말합니다. 여러분은 모두 빛의 자녀입니다. 낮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밤이나 어둠에 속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말이 아니라 이미 그런 사람이라는 선언입니다. 너무나 부끄럽습니다. 지금의 내 모습이 떠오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주님의 은총을 사모하고 주님의 부력을 신뢰하는 이들은 이미 낯에 속한 사람입니다. 이미 그렇게 인쳐주셨으니 부끄러움의 행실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욕망이 이끌리는 삶에서 해방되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사람들처럼 잠자지 말고 깨어있으며 정신을 차리라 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께서 피로써 값을 주시고 사신 존재이며 하나님의 일을 위해 초대받은 사람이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본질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늘나라의 주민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이 한 걸음씩 다가오고 있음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바울은 경계해야 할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잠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술에 취하는 자들도 밤에 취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을 깨어있지 못하게 하는 어둠의 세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을 마취시키거나 취하게 만들면은 안 됩니다. 자꾸 깨어나게 해야 합니다. 몽롱한 영혼의 잠에 빠진 이들을 깨워야 합니다. 욕망에 취하게 하고 물질에 취하게 하고 거짓 신앙에 사람들을 자아도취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이러한 것들은 우리가 하늘나라의 주민임을 잊게 합니다. 무엇보다 거짓 종교는 사람들을 깨우지 않습니다. 영혼의 두려움을 자꾸 주입시켜 옴싹달싹 못하게 하고 하나님이 주신 자유함을 잊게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낯에 속한 사람으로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가슴막이의 갑옷을 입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바울은 믿음의 이들을 전사의 이미지로 그리고 있습니다. 낯에 속한 사람들은 믿음과 사랑의 갑옷을 입고 구원이라는 소망의 투구를 써야 합니다. 그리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합니다. 잊지 마십시오. 우리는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몇 날 몇 시에 구원을 받았느냐고 묻는 사람들이 있지만, 그래서 그 시간을 기억하지 못함으로 마치 구원의 확신이 없는 사람처럼 취급받을 때도 있지만, 우리는 분명히 구원을 받은 사람입니다. 어떤 사람이 어떻게 이야기를 하든지 그런 식으로 신앙생활을 해서 구원을 받을 수 있느냐라고 우리의 구원을 의심케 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모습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총으로 구원을 받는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부끄러운 모습이 있다면 그것은 구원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죄송하고 뉘우쳐서 그분 앞에 온전한 모습을 드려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총의 힘이 새싹을 피우게 합니다. 세상의 무거운 죄를 넘어 이길 힘을 주십니다. 주님의 따뜻한 은총의 힘이 말입니다. 말씀 앞에 나아가는 성도님들 앞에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총이 함께하여 구원받은 성도의 삶을 인도하도록 기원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살, 싸워 이겨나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신앙의 모습과 우리의 한 주간의 삶 그리고 하루의 삶을 뒤돌아볼 때 우리 안에 선한 모습이 없고 부끄러운 모습만 가득함을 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선하다라고 말씀하시고 주님의 은총으로 우리를 비춰주실 때 우리가 다시금 일어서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거룩한 삶의 표대를 향하여 나아갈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의 은총 가운데 나아가게 하시고 은혜로 인하여 다시금 일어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한 주간의 삶을 빛된 사람으로서, 빛의 사자로서, 선한 싸움을 싸워가는 전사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미혹하게 되는 세상의 물질적인 것들과 욕망들과 또한 거짓 진리들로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싸움, 싸움 가운데 주님께서 주신 그 은총의 힘을 힘입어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모든 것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